자, 문제 이십사 번을 보면은 뭐 귀도 반 로섬이 발표한 언어, 인터프리터 방식, 객체 지향적, 배우기 쉽고 이식성이 좋은 거, 바로 파이썬이죠. 그래서 얘는 그 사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오 번 문제를 볼게요. 자, 다음 자바 프로그램이 실행됐을 때 결과를 쓰세요. 그러면은 뭐 얘도 똑같이 메인부터 시작을 해야죠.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내려갔을 때, 자, integer형 변수 i고, 그 다음에 배열 에이알알은 자, 크기가 십이니까 인덱스는 영부터 구까지, 그리고 자바는 초기 값으로 영을 넣어버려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 갔을 때, 자, array 배열 영 번 인덱스에다가는 영을 놓고 일 번 인덱스에다가는 일을 넣은 거죠. 지금 얘는 뭐예요? 얘가 영과 일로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자, i가 지금 영이죠? 자, 영인데 팔보다 작을 때까지 i 값이 일씩 증가하네요. 즉, 얘가 i 값은 영부터 칠까지 자, 요렇게 돌겠죠. 그러면은 자, 처음에 i 값이 영이니까 여기 i 값에다가 자, 영을 딱 넣은 거예요. 자, 에이알알 일이고 에이알알 영이죠. 즉, 여기 일과 요거를 더하면은 일이죠. 일을 여기에다 넣으래요. 그러면은 요 에이알알을 여기 에이알알 자, 이 번 인덱스에다가는 일이 딱 되겠죠. 자, 이제 i 값이 일 증가해가지고 i 값이 딱 일이 됐어요. 그러면은 요건 뭐예요? 이와 일이죠. 즉 이와 일이니까 이죠. 이를 삼에다가 넣으래요. 그럼 얘는 이제 그 이가, 그죠? 여기 이가 여기에 요렇게 딱 들어갔죠? 그 다음에 i 값이 증가해서 자, 이가 됐어요. 자, 이가 되면은 삼과 이. 자, 지금 이와 요걸 더해가지고 삼이죠. 삼을 여기에다가 지금 넣으라는 거죠. 그 다음에 i 값이 삼이 됐어요. 그러면은 뭐 사와 삼이죠. 이, 어, 요거, 요거 더하면은 오죠. 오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i 값이 사면은 오와 사죠. 이거와 이거 더하면은 팔이죠. 요로 딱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i 값이 오면은 자, 육과 오니까 육과 오니까 예, 십삼이 되고, 그 다음에 i 값이 육이면은 칠과 육이니까 요거 두 개 더해서 이십일이 딱 되고, 그 다음에 i 값이 칠이면은 팔과 칠이니까 요 두 개를 더해가지고 여기다가 딱 넣은 거죠. 그럼 끝났죠. 그 다음에 요거를 찍으래요. 자, 에, 그 에이알알의 구 번 인덱스는 삼십사죠. 그래서 얘는 삼십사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를 보면요. 자, C 언어에서 변수 선언으로 쓸 수 없는 것은 얘는 일 번이에요. 왜냐하면은 그 else는 예약, 그 예약어기 때문에 변수명으로 사용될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천이십일 년 자, 이 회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이십육 번을 보면요. C 언어 프로그램이 실행됐을 때 결과를 묻고 있네요. 그러면 뭐, 그런데 조금 좀 그 처음 보는 게 있죠. 요거. 자, 요거는 뭐냐면요. 비트 논리 연산자예요. 자, 그래서 자, 얘는 오와 비트 있죠? 비트 오와 연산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거 하려면은 아, 이진수로 바꿔야 되겠네. 그러면 이렇게 일, 이, 사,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백이십팔. 자, 그러면은 자, 요거는 그, 오, 그 비트 오와 연산이에요. 그래서 자, 지금 A 값이 사죠. 자, 사를 이진수로 바꾸는 법은 사니까 뭐예요? 사보다 작은 수가 나올 때까지 쭉 가요. 가가지고 자, 요거죠? 그럼 뭐예요? 일 빵빵이죠. 그러면은 제가 그 팔 비트 저기 팔 비트가 일 바이트니까 아, 여기다가 다 영을 채워야죠. 그래서 얘는 빵빵빵빵빵빵 일 빵빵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칠을 이제 바꾸려고 하면은 칠보다 작을 때까지 가야죠. 그래서 여기까지 가, 가, 가야죠. 그래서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하면 칠 나오죠. 나머지는 다 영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칠이죠. 자, 그리고 자, 요건 그 오와 연산이죠. 비트 오와니까 하나라도 true면 true예요. 그래서 이걸 해보면은 다 영이고 얘는 뭐예요? 일, 일, 일이겠죠? 이거는 일, 일, 일이고 다 영이니까 더하면은 사 더하기 이 더하기 일 하면은 칠이죠? 얘는 칠이에요. 그래서 답은 네, 그 요거죠? 자, 칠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십칠 번 문제를 볼게요. 자, 다음 파이썬 프로그램이 실행됐을 때 결과를 묻고 있네요. 즉, 자, 요걸 좀 더, 자, 번호로 이렇게 좀 매겨 볼게요. 자, 매기고, 자, 요건 뭐예요? 지금 이 번, 자, 이 번 라인부터 칠 번 라인까지 클래스를 딱 만들었고, 그 클래스는 요거죠? 네, A라고 하는 클래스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set data라고 하는 함수를 정의했고, 자, 그 다음에 요 놈은 자, set data를 호출했는데 매개 변수로 사와 이를 넘긴 거죠. 그러면은 여기에 set, 그 다음 여기서 셀 점 필에는 여기에는 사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세크에는 이가 들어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얘를 십 번으로 넘긴 거죠. add 하래요. 그러면 이제 여기 있죠. add. add 한 거 딱 봤더니 두 개를 더하래요. 그래서 사와 이를 더하면은 육이죠. 끝난 거예요. 찍으면은. 그죠? 육을 찍고 끝나는 거예요, 이거. 자, 그래서 이십칠 번은 자, 얘는 그 사 번이고요. 그 다음에 뭐 요, 여기까지는 뭐, 어, 이건 설명이니까 뭐 이런 게 있나 보다 하시면 돼요. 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이십팔 번을 보면은 자, 다음 자바 프로그램에 실행됐을 때 자, 결과를 묻고 있는데, 자, 여기서 좀 그, 그 플러스 플러스 있잖아요. 지금 요거, 자, 요거부터 볼게요. 자, 플러스 플러스라고 하는 거는 일 증가하는 거고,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일을 뺀 거죠. 예, 증가 연산자와 감소 연산자가 있고, 요거는 이제 그 연산자 우선순위 이렇게 있다고 지금 친 거예요. 자, 이제 볼게요. 자, 얘도 역시 메인부터 시작을 해야죠. 그 다음에 integer형 변수 x, y, z를 선언하고 초기 값으로 오, 영, 영을 넣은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건 뭐냐면은, 자, 플러스 플러스가 오른쪽에 있으면은 얘는 후위 연산자예요. 그 말은 뭐냐면은 변수 x에 있는 값을 y에다가 집어넣고, 그럼 얘가 뭐예요? 오가 딱 됐죠? 그 다음에 플러스 플러스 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뭐 x가 오에서 육으로 딱 바뀌겠죠? 이거예요. 자, 그 다음에 자, 이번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감소 연산자인데 왼쪽에 있네. 그럼 얘는 선행 연산자예요. 즉 x를 일을 감소시키면은 육에서 오로 딱 되겠죠? 그 다음에 요 오를 z에다 넣으래요. 그럼 z가 오가 딱 되겠죠? 그 다음 얘를 찍으래요. 즉 x, y, z를 찍으면은 오, 오, 오를 찍겠죠? 네, 그래서 이십팔 번은 뭐 일 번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십구 번은 자, 다음 자바 프로그램이 실행됐을 때 결과를 묻고 있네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헷갈리게 하려고 가로를 뺐는데 원래 제대로 하려면 이렇게 해야죠. 근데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이때는 한번 그 본인이 요거 이렇게 한번 그, 그 괄호 쳐는 것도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가로가 있다 이제 칠게요. 자, 그 다음에 자, 메인부터 시작을 해야죠. 그 다음에 자, 씨엔티에다가 영을 넣은 거죠. 자, 그 다음에 do while 문이 있는데 이 do while 문은 똑같아요. while 문이나. 그런데 차이점은 먼저 그 안에 있는 거를 실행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조건을 딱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do while 문은 최초 한 번 일단 돌아요. 자, 도는 다음에 씨엔티 플러스 플러스가 실행한 다음에 얘를 딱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자, CN, 자, 이제 그 한 번 딱 도니까 씨엔티가 일을 증가했어요. 즉 얘가 영에서 일로 바뀌었어요. 그 다음 이걸 딱 체크하는 거예요. 자, 씨엔티가 영보다 더 작냐? false죠. 자, false면은 뭐예요? 지금 씨엔티가 일이니까 그 while문을 빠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 씨엔티가 일이냐? 만족하죠? 요거 딱 가요. 씨엔티가 일 증가해가지고 얘가 이가 돼요. 그럼 이제 뭐예요? 자, if문이니까 아예 빠져나가야죠? 일 딱 하는 거예요. 빠져나가서 찍으니까 씨엔티는 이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렇고요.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문제를 보면요. 자, 다음 C 프로, C 언어가 실행됐을 때 결과를 묻고 있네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자, 요거 저 퍼센트 D가 있는데 얘는 자, 십진 정수를 자, 출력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요거 자, 캐릭터형 변수 A를 선언했는데 자, 이게 그냥 참고만 하세요. 이 문제는요, 이것까지는 자, 그 아스키 코드를 보면요. 그 A는 십진수를 했을 때 그냥 육십오예요. 그래서 이거 요, 요렇게 하면은 육십오에서 일을 더해가지고 육십육을 찍어라 하는 건데, 그냥 참고하세요, 그냥. 예. 이것까지 하려고 뭐 아스키 코드를 뭐, 그죠? 예, 외울 것까지는 없을 것 같아요.